아니, 어떻게 여기서 이럴 수 있는 거지? 여기는 한국의 어느 공원. 프랑스에서 온 두 여성이 함께 공원을 거닐고 있습니다. 잠시 후 한 여성이 급하게 뛰어가더니 미친 듯이 땀까지 뻘뻘 흘리면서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요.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눈이 휘둥그레진 채 이 여성의 행동에 눈을 떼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에서 부키니스트로 일하고 있는 밀라라고 합니다. 이번에 한국에서 좋은 경험을 했고 파리올림픽 때문에 너무 답답해서 이렇게 글을 작성하게 되었어요. 먼저 부키니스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부키니스트는 프랑스 파리 센강변에서 박스 위에 헌책을 파는 노점상을 말해요. 아무래도 파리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저희 부키니스트들은 센강변을 따라 약 사 킬로미터에 걸쳐 이백 개가 넘는 노점을 운영하고 있어요. 판매하는 책과 각종 인쇄물을 모두 합치면 무려 삼십만 권이 넘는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세계에서 가장 긴 서점이라는 별명도 갖고 있습니다. 전 이 별명에 대해 정말 자랑스럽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부키니스트를 대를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오랫동안 같은 자리에서 부키니스트를 해왔거든요. 부키니스트가 프랑스 국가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고 무려 사백오십 년이나 되는 긴 역사를 자랑한다는 점에서 저는 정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더 크게 자부심을 느낄 만한 일이 생겨났어요. 바로 몇 년 전에 파리가 백 년 만에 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되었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에도 파리는 정말 아름다운데 이런 아름다운 도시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요. 게다가 평소에도 스포츠에 관심이 많아서 올림픽이 열리면 꼭 챙겨보곤 했어요. 항상 습관처럼 내가 살아있을 때 파리에서 올림픽이 열렸으면 좋겠다고 말하곤 했는데 그 꿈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 정말 행복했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상상하지도 못한 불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파리시에서 예상하지 못한 지침이 내려온 거예요. 센강에서 파리올림픽 개막식을 열 계획이니 센강 주변의 노점상들은 올림픽 기간 동안 철거하고 다른 곳에서 영업하라는 내용의 지침이었어요. 처음 들었을 땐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오랫동안 지켜온 이 자리를 그것도 올림픽 때문에 떠나라니요? 정말 왜 이딴 식으로 결정을 내렸는지 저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파리가 지금의 관광도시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이런 역사와 문화유산 덕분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부키니스트가 정말 큰 역할을 했다고 자부하는데 말이죠. 오죽하면 전 세계 관광객들이 파리에 와서 가장 먼저 찾는 곳 중 하나가 바로 저희 같은 센강변의 부키니스트들이거든요. 저희 부키니스트들은 혁명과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도 단 한 번도 이곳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사백오십 년 동안 항상 이 자리를 지켜왔어요. 그런데 고작 올림픽 때문에 저희를 이곳에서 내쫓으려 한다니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지금 저희 부키니스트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중요한 시기에 올림픽 때문에 이 역사를 무너뜨리려 한다니 정말 미친 듯이 화가 났습니다. 저희의 가치를 전혀 인정하지 않는 것 같아 너무나 서글퍼지더라고요. 사실 철거하는 게 말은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에요. 지금 있는 곳을 철거하려면 책을 담고 있는 박스 수백 개를 옮겨야 하거든요. 이 박스들은 저희에게 생명과도 같은 존재예요. 각 박스마다 저희의 역사와 추억이 담겨 있고 책을 팔기에는 필수로 있어야 하는 것들이거든요. 만약 이 박스들이 훼손이라도 되면 도대체 누가 보상해 줄 것이며 안전하게 옮겼다고 한들 언제 다시 센강 주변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누구를 믿고 이 박스들을 이 자리에서 뜯어낼 수 있을까요? 모든 불확실성 속에서 저희의 생계와 전통을 포기하라니 아무리 대통령이라 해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요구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저희를 단순한 노점상으로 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저희는 비바람이 오든 눈보라가 오든 피하지 않고 맞으면서 일 년 내내 강변에 서 있어야 한답니다. 그리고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건 단순히 헌책을 파는 장사가 아니라 파리의 문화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었어요. 부키니스트가 쉽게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부키니스트가 되려면 생각보다 엄격한 서류 심사도 통과해야 합니다. 백 명의 신청자 중 겨우 스물두 명만이 부키니스트가 될 수 있을 정도로 경쟁률도 높아요. 무려 오 대 일의 경쟁률이에요. 이렇게 어렵게 얻은 자리를 누가 쉽게 포기할 수 있을까요? 부키니스트가 되려면 지원 동기는 물론이고 전과 기록까지 살펴봐요. 건실한 시민에게만 이 자리와 공공상인의 자격을 부여한답니다. 저도 사백오십 년이나 된 역사의 한자리에 있고 싶어 지원하고 힘들게 운영해왔는데 생각지도 못한 올림픽 때문에 이게 무너질 걸 생각하니 너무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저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키니스트들을 모아 광장으로 뛰쳐나갔어요. 센강에서 절대로 부키니스트들을 철거할 수 없다고 외치며 며칠 동안 시위를 했습니다. 한 번도 누군가에게 목소리를 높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가만히 있으면 정말 망할 것 같더라고요. 저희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밤낮으로 노력했어요. 다행히 몇 날 며칠을 외쳐댄 결과 저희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결국 프랑스 대통령도 부키니스트 철거에 물러설 수밖에 없었거든요. 평소였다면 일부 국민들의 사정에 귀 기울이지 않았을 마크롱 정부였는데 이백 명의 부키니스트들의 불만 때문에 한 발 물러나게 된 거예요. 대통령도 어쩔 수 없었겠죠. 사백오십 년의 역사니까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쉽게 물러설 거면 처음부터 철거하라는 말을 꺼내지 말지 왜 꺼냈을까 싶었어요.
왜 말해놓고 욕먹는 짓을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더군요. 정부의 결정과 철회 과정을 보면서 저희가 목소리를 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답니다. 다행히도 저희는 파리올림픽 때도 노점상을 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광장에 나가 시위를 한 것이 정말 잘한 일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기대한 것과 달리 슬프게도 저희 수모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파리시에서 또 다른 충격적인 발표를 했거든요. 올림픽 개막식 팔 일 전부터 보안상의 이유로 큐알코드 통행증을 도입한다는 거예요. 이 통행증이 있는 사람들만 센강 주변을 거닐 수 있게 한다는 말이었어요. 처음 들으면 그게 뭐가 큰 문제인가 싶으실 수도 있을 텐데 이건 저희에게 정말 심각한 문제였답니다. 왜냐하면 이 규정이 관광객뿐만 아니라 파리 시민들에게도 적용되는 거였거든요. 통행증이 없으면 저희가 매일 다니던 거리를 걸을 수 없다고 하는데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부는 별 생각 없이 툭 던진 의견이었지만 저희에게는 일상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는 결정이었어요. 당연히 저 말고도 파리 시민들의 불만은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그렇게 치사하게 굴 거면 아예 그 근처에 발길도 들이지 않겠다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고 그 결과 센강 거리에 사람들의 발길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한때 활기 넘치던 센강변이었는데 점점 사람들이 없어지는 걸 보니 얼마나 속상했는지 몰라요. 물론 저희 부키니스트들에게는 치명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손님이 없으니 책은 팔리지 않고 수입은 급격히 줄어들었거든요. 매일매일이 불안과 걱정의 연속이었답니다. 이렇게 암울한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 제 딸 릴라가 저를 위로해주더라고요. 지금 사람들이 없는 건 일시적인 거라는 걸 알지 않냐면서 이참에 저도 좀 쉬어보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어요. 릴라는 제 손을 잡으며 계속 말했어요. 지금까지 아빠 없이 여자 혼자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다 안다고, 한 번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계속 일만 했는데 좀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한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저를 꼭 안아줬습니다. 그리고선 생각지도 못한 제안을 했어요. 이참에 짧게라도 자기와 함께 해외여행을 다녀오는 게 어떻냐는 제안이었습니다. 릴라가 지금까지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열심히 돈을 모아놨으니 돈 생각하지 말고 함께 가자고 하더군요. 이렇게 계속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해봤자 제대로 되는 일이 없을 거라면서 말이에요. 순간 저는 울컥했어요. 제 딸이 언제 이렇게 컸나 싶더라고요. 그때 릴라가 어렸을 때부터 늘 바쁘다는 핑계로 시간을 제대로 보내지 못했던 기억이 스쳐 지나갔어요. 그 순간 깨닫게 되더군요. 이제는 제 옆에 든든한 딸이 있구나 하고 말이에요. 저도 모르게 피식하고 웃음이 나왔어요. 그래서 릴라에게 해외여행을 간다면 어디로 가고 싶은지 물어봤답니다. 릴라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당연히 한국이라고 대답하더라고요. 사실 릴라가 어렸을 때부터 한국에 대한 관심이 아주 많았어요.
한국 영화를 즐겨보는 건 기본이고 최근에는 케이팝에 완전히 빠져 있더라고요. 심지어 케이팝 댄스 동호회에 가입해서 매일 춤을 추는 것 같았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집에서도 항상 한국 음악이 흘러나왔고 한국 음식을 만들어 먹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때로는 저희가 파리가 아닌 한국에 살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였다니까요. 얼마 전에는 유명한 케이팝 댄스 공연을 한다고 저를 초대했었는데 노점상을 닫을 수 없어서 가지 못했어요. 그때 정말 마음이 찢어지는 듯이 아팠습니다. 딸도 저를 이해한다고 말은 하지만 실망한 표정을 감출 수가 없었거든요. 릴라가 어렸을 때부터 뭔가를 한다고 하면 매번 노점상 때문에 참석하지 못했어요. 학예회, 졸업식 같은 딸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들을 놓칠 때마다 항상 후회를 했었는데 이번 기회도 놓치면 평생 후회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딸의 말대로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엄마로서의 역할을 조금이나마 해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한 번도 닫지 않았던 노점상의 문을 닫고 딸과 소중한 추억을 쌓기로 결심했답니다. 비록 짧은 기간이겠지만 이 여행을 통해 그동안 놓쳤던 시간들을 조금이나마 만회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어느 나라를 가든 상관없었기에 딸이 좋아하는 한국으로 함께 가자고 대답했어요. 제 답변을 듣자마자 릴라는 바로 환호성을 지르더군요. 그러면서 자기가 유튜브를 통해서 한국어와 한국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으니 그저 자기를 따라다니기만 하면 된다며 방으로 뛰어들어가 바로 여행 계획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국으로 가기 전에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벌어야겠다 싶어서 매일 책을 팔러 나갔는데 최근 파리의 분위기는 많이 달라졌다는 게 느껴지더군요. 올림픽 준비 과정에서 생긴 여러 문제들 때문에 시민들의 불만이 커졌고 그 결과 파리 시민들의 방문도 많이 줄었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저희 부키니스트들 입장에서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오죽하면 하루에 책을 한 권도 팔지 못하는 날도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정말 이 고비를 극복할 수 있는 건지 막막하면서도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곧 딸과 함께 처음으로 가는 여행 덕분에 그래도 어떻게든 버틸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제 딸 릴라와 함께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처음으로 가는 해외여행이다 보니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더군요. 오십 년 넘게 프랑스에서만 살아온 저에게 한국에 있는 것들은 모두 새롭고 신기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릴라는 저에게 맛있는 걸 사주겠다면서 어디론가 데려갔어요. 한국의 소고기인 한우를 파는 고깃집이라고 하길래 당연히 저는 스테이크 같은 게 나오겠지 생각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자주 먹던 고기 요리 말이에요. 릴라는 한우 모듬을 시켰고 조금 기다리자 갑자기 직원분께서 뜨거운 숯이 담긴 바구니를 가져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양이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도대체 한국에서는 고기를 어떻게 먹길래 이렇게 많은 숯이 필요한 거냐고 릴라에게 물어봤어요. 그러자 릴라도 두 어깨를 으쓱하곤 잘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여기가 진짜 맛있어서 한국 사람들도 자주 오는 곳이라며 한 번만 자기를 믿고 기다려보자고 했습니다. 릴라의 말에 조금은 안심이 됐지만 여전히 처음 먹어보는 음식인지라 긴장된 마음으로 기다렸답니다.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니 보기 좋은 생고기들이 나왔어요. 색깔도 선명하고 마블링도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직원분이 하나씩 구워서 접시에 올려주시는데 먹기가 아주 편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접시 위에 올라온 소고기 한 점을 입에 넣었는데 맛보고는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소고기인데도 불구하고 입에서 살살 녹는 거 있죠. 고기의 부드러움과 풍미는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항상 두꺼운 스테이크만 썰어 먹었던 저로서는 한우의 식감은 정말 신기했습니다. 오죽하면 릴라를 보면서 대체 한국 소고기는 어떻게 이렇게 입에서 녹아내릴 수 있는 거냐고 물어볼 정도였어요. 릴라도 맛있었는지 소고기를 두 점 세 점씩 먹더라고요. 딸과 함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는다는 게 이렇게까지 행복할 수 있는 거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답니다. 그러다 작은 검은 그릇에 담긴 스프가 나오길래 한 숟갈 떠먹어봤는데 이 맛도 특이했어요. 한 입 먹자마자 고기로 살짝 느끼해질 수 있는 부분을 싹 잡아주는 거예요. 매콤하고 짭짤한 맛이 자꾸 당기더라고요. 이런 맛의 조화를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저에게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답니다. 이 스프는 도대체 이름이 뭐냐고 물어보니 릴라가 알려주더라고요. 이건 스프가 아니라 한국에서는 찌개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 이름은 된장찌개라고 한다고 말이에요. 이 된장찌개를 먹고 나니 찌개를 먹기 전보다 확실히 소고기가 더 잘 들어가더라고요. 결국 릴라와 함께 한우 모듬을 다 먹고 삼 인분을 더 시켜서 바닥까지 싹싹 긁어 먹었답니다. 평소 식사량이 많지 않은 제가 이렇게까지 먹는 걸 보곤 릴라도 놀란 눈치였어요. 그렇게 배부르게 한우를 먹고 나왔는데 릴라가 저를 또 어디론가 데려가더라고요. 꼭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다면서 택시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그렇게 이동하다 보니 차창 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이 너무나 멋있더군요. 높은 빌딩들과 번화한 거리, 그리고 곳곳에 보이는 한글 간판들까지 모든 게 새롭고 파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다른 세상 같았어요. 도착한 곳은 청계천이라는 곳이었는데 잘 정돈된 청계천 거리에 한국 사람들이 여유롭게 걸어다니는 모습이 너무 좋아 보였습니다. 게다가 시내 한가운데에 이렇게 깨끗한 하천이 있다니 믿기 어려웠어요. 파리의 센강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릴라가 이 거리를 거쳐 헌책방 거리로 갈 수 있다고 알려줬어요. 그렇게 청계천을 걷다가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청계천 안에 엄청 큰 새가 들어가 쉬고 있었거든요. 이런 광경은 파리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릴라에게 여긴 도대체 물이 얼마나 맑으면 저런 새들이 쉬고 있는 거냐고 물어보니 릴라도 씁쓸하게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이 청계천을 프랑스로 가져갔으면 저런 새들은커녕 물고기도 못 살았을 거라고 말이에요. 그 말을 듣고 프랑스는 왜 한국처럼 될 수 없는지 참 씁쓸하더군요. 릴라와 도란도란 대화를 하며 걷다 보니 생각한 것보다 금방 헌책방 거리에 도착하더라고요. 릴라가 말하길 파리에 있는 부키니스트보다는 못하지만 한국에서도 저처럼 헌책을 파는 거리가 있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상하게 가슴이 두근거리는 거 있죠? 파리의 노점상처럼 몇 킬로미터씩 쭉 이어져 있지는 않았지만 책방 사이사이에 다른 상점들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였어요. 오히려 이런 다양한 점이 거리에 활기를 불어넣는 것 같았습니다. 확실히 파리의 부키니스트 거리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헌책방 거리를 거닐다 어느 한 곳에 들어갔습니다. 여러 개의 책들이 묶여있는 걸 보면서 책을 관리하는 건 프랑스든 한국이든 똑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선 책 한 권을 집어들어 촤르륵 넘기면서 풍기는 냄새를 맡았습니다. 낡은 책 냄새가 너무 좋아서 코를 킁킁거리면서 맡게 되더라고요. 물론 냄새를 맡으면서 파리의 제 가게가 생각나기는 했지만 이왕 한국에 온 거 가게 생각은 하지 말자고 다짐했어요. 직업병인지 한국에 와서도 헌책들을 보니까 괜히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때 릴라가 기념이라면서 가장 오래된 것 같아 보이는 책을 한 권 사서 저에게 안겨줬어요. 릴라는 한국어로 되어 있어서 제가 직접적으로 읽지는 못하겠지만 한 권 정도 기념품이 있으면 좋지 않겠냐며 부끄러운 듯이 웃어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상점들을 하나씩 보면서 거닐다가 릴라가 갑자기 제 손을 잡더니 한국에서는 요즘에 중고책을 신기하게 파는 곳도 있다면서 저를 어디론가 끌고 가더군요. 릴라가 저를 데리고 간 곳은 서점 같아 보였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엄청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점이라 중고책을 판다고는 도저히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릴라가 설명해 주더라고요. 자기도 유튜브에서 알게 된 건데 요즘 한국 사람들은 헌책방거리보다는 이런 중고서점을 더 많이 이용하고 있다면서요. 그러면서 릴라는 제가 한국어를 모르니까 프랑스어가 적힌 책들이 정리되어 있는 곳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에 있는 책들을 보면서 저는 여기가 진짜 중고서점이 맞나 싶었어요. 중고책이라고 하기엔 책들이 비닐로 포장되어 있는 경우도 있었고 새 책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책이 찢어지거나 낙서된 곳 없이 깔끔했거든요. 릴라는 신기해하는 저를 보면서 책의 뒷면을 보여줬는데 여기 있는 책들은 서점처럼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바코드로 다 관리되고 있는 것 같다는 거 있죠? 중고책들도 이렇게 일반 서점처럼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확실히 프랑스보다는 한국이 더 체계적으로 중고책들을 관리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서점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저는 또 뭔가를 발견했어요. 그건 바로 원하는 책이 있으면 책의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게 책의 위치가 검색되는 컴퓨터 같았습니다. 그걸 보면서 저도 이런 서점에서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다니까요. 파리에서는 책 한 권을 찾기 위해 겉으로 둘러싸여 있는 책들을 하나씩 다 꺼낸 후에야 원하는 책을 찾을 수 있거든요. 이걸 보는데 과연 같은 시대에 살고 있는 나라가 맞나 싶더라고요. 이것저것 신기해하는 저를 보면서 릴라는 웃더니 자기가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를 얘기해 주더군요. 바로 한국은 이렇게 모든 게 다 최신식이고 너무 효율적이라는 게 그 이유였어요. 저도 한국에 오래 있지는 않았지만 릴라 말에 공감이 되더라고요. 다음 날 릴라는 꼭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서 저를 어디론가 데려갔어요. 도착해보니 그곳은 바로 한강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갑자기 여기를 왜 데려온 건가 싶어서 궁금한 마음에 릴라에게 여기는 왜 데려온 거냐고 물어봤어요. 릴라 말로는 여기는 한강인데 파리로 치면 센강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더군요. 사실 제가 한국에 오기 전까지 한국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었지만 한강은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프랑스에 있을 때 기사에서 한국의 한강과 파리의 센강을 비교한 걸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 기사는 바로 사 년 동안 이조를 들여 복구한 센강에서는 대장균이 백 밀리미터에 삼천 개가 발견되었는데 똑같이 올림픽 때 수질 복구한 한강은 지금 백 밀리미터에 서른 개밖에 발견되지 않아 백 배 정도 차이가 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면서 파리올림픽 지금 제대로 준비하는 게 맞냐는 내용도 있더라고요. 그 기사를 보면서 저는 그때 많이 화가 났었습니다. 저희를 쫓아낼 정도로 열정적으로 파리올림픽을 준비한답시고 난리를 치더니 그렇게 복구한다던 센강은 돈을 그렇게 쏟아부어도 한강의 반도 못 따라잡았다는 게 어이가 없었거든요. 한강을 직접 두 눈으로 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실제로 보니 확실히 눈으로만 봐도 센강보다는 훨씬 맑은 물인 게 보였어요. 파리에서는 항상 꾸정물 같은 센강만 바라봤었는데 같은 강인데도 훨씬 깨끗한 한강을 보니 기분이 바로 좋아지더라고요. 차라리 한강을 보면서 일을 할 수 있었더라면 더 기분 좋게 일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답니다. 기분 좋게 한강을 바라보면서 릴라와 걷고 있었는데 멀리서 뭔가 익숙한 음악이 들려오고 있었어요. 이걸 어디서 들어봤더라 하고 곰곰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릴라가 갑자기 제 손을 붙잡고 노래가 들려오는 곳으로 끌고 가더라고요. 그렇게 릴라가 끌고 간 곳에서는 릴라가 항상 집에서 흥얼거리던 한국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고 그 노래에 맞춰 다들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릴라가 돌발 행동을 보이더라고요.
신났는지 어깨와 몸을 들썩이더니 갑자기 무대에 뛰쳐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너무 순식간이라 깜짝 놀라서 릴라를 붙잡을 정신도 없었어요. 정신을 차려보니 릴라는 흥겹게 한국 사람들과 노래에 맞춰 똑같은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항상 릴라가 공연한다고 한 번만 보러 오면 안 되냐고 할 때 한 번도 못 봤던 공연인데 한국에 와서 릴라가 즐겁게 한국 사람들과 춤을 추는 모습을 보니 괜히 울컥하더라고요. 저 혼자 어렵고 힘들게 키웠는데도 잘 자라줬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릴라의 춤 실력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한국 사람들도 릴라의 춤 실력을 보면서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크게 호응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릴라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한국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춤을 마치고 온 릴라가 말하더라고요. 자기가 갑자기 뛰쳐나가서 많이 놀랐겠지만 저기 춤추시는 분들이 이 춤을 아는 사람은 이리 나와서 같이 추자고 했다고 말이에요. 알고 보니 한국은 즉흥적으로 이렇게 함께 춤을 추는 문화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신나 보여서 저도 좋았답니다. 그러면서 한국 사람들이 자기처럼 케이팝 댄스를 잘 추는 외국인은 처음 본다고 극찬을 해줬다면서 너무 행복해 하더라고요. 그렇게 짧은 여행 기간이었지만 릴라와 한국의 구석구석을 둘러보고 여행을 마무리하고 프랑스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돌아오고 나니 파리의 분위기가 평소보다 더 안 좋아져 있더라고요. 왜 그런가 싶어서 이것저것 여론과 뉴스를 찾아봤는데 파리올림픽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전보다 몇 배로 늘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파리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센강 수질 복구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판단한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 시위를 하고 있더라고요. 대통령과 파리 시장이 이런 시민들을 진정시키려고 센강에서 수영을 하겠다고 했지만 정치적인 이유나 수위가 안 맞는다는 핑계로 계속 미루고 있어서 오히려 시민들의 화만 돋구고 있어요. 더 놀라운 건 수영하는 날에 맞춰 센강에 똥을 싼다는 파리 시민들이 다반사라는 거예요. 그마저도 수위가 높다는 핑계로 수영을 다른 날에 하겠다고 해서 시민들이 진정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솔직히 그 기사를 보면서 너무 소름이 끼쳤어요. 장사하면서 사람들이 강에 똥 싸는 걸 지켜볼 뻔했다고 생각하니 아찔하더라고요. 아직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서 얼마나 다행이라고 생각했는지 몰라요. 수질 문제 때문에 다른 나라 수영선수들까지도 파리올림픽에 참가를 할지 아직 확답을 안 준다는 거 있죠. 이런 소식들을 접하다 보니 이번 파리올림픽이 과연 잘 진행될 수 있을지 정말 걱정이 많이 됐답니다. 이뿐만 아니라 파리올림픽을 할 거였으면 파리 홍보를 제대로 해야지 저탄소다 친환경적이다 라는 말로 포장해서 파리에 개망신을 주고 있다는 점 때문에 사람들이 더 들고 일어서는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백오십만 톤 이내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걸 목표로 잡으면서 도쿄올림픽 때 그렇게 욕먹었던 골판지 침대를 다시 들여왔더군요.
여기에 에어컨이 아닌 선풍기 한 대만 지원한다고 하니 돈 많은 나라는 에어컨을 따로 지원한다고 해서 오히려 나라별 빈부격차 갈등을 더 부추긴 것이 아니냐는 말도 많이 나오고 있답니다. 작년 여름에도 사십삼 도까지 기온이 올라갈 정도로 프랑스에서 폭염이 심각했는데 기사에 따르면 이번 올림픽 기간의 평균 기온은 삼십삼 도라는 거 있죠. 이게 엄청 높은 수치인 게 도쿄 올림픽 때도 너무 더워서 말이 많았는데 그때도 평균 기온이 삼십이 도였다고 하더라고요. 이전 도쿄 올림픽에서도 쓰러지는 선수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쓰러지는 선수들이 많이 나와서 프랑스가 욕을 더 먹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파리올림픽 조직위에서는 꿋꿋이 에어컨 보급을 안 해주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더군요. 파리올림픽 때 지하철 요금과 관광비를 두 배로 올린다고 해서 시민들은 도대체 누굴 위한 올림픽이냐고 보이콧을 하고 있어요. 뉴스에서는 파리올림픽이 열릴 때 차라리 다른 나라로 가려고 생각하는 파리 시민들이 오십 퍼센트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 때문인지 한국 여행을 가기 전보다 장사가 더 안 되기 시작했어요. 릴라가 차라리 집을 에어비앤비에 잠시 내놓고 한국으로 피신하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는데 솔직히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